작년에 우리나라에 좀 많은 크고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네.
많은 크고 큰 일.
근데 저희가 그때 마침 작업을 하고 있던 게 요 국가는 어떻게 <laughs> 무너지고.
잠깐만. 아니, 미래를 보세요? <laughs> 짜잔! <laughs> 남의 책이 저희가 장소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네, 엄청 세련되고 새로워졌죠.
네. 어. 네.
채광도 많이 들어오고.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제이님이 다리 저림 이슈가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우리가 이제는 맘 놓고 그냥 하루 종일 수다 떨 수 있는 공간으로 제이님을 위해 바꿔봤습니다.
아, 저를 위해 바꾼 거였어요?
<laughs> 이제 합정, 상수, 연남 이쪽이 출판사들이 다 모여있잖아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왜 출판사 다 거기 모여있냐.
몇 개 이유가 있어요.
네.
파주를 가기 여기 가까워요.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지자체 지원이 좀 있어요. 그런 걸로 모이는 건데 제일 자연스러운 거는 어쨌든 파주 가서 감리도 봐야 되고 인쇄소도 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딱 중간 인프라가 모인 느낌?
맞아, 맞아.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공간인 만큼 또 특별한 분을 모셔봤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편집자라는 직업에 대해서 편집자가 이런 일까지 한다고?
음, 음.
내가 알던 편집자 이미지가 아닌데? 이런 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아닌가 싶고 편집자에 대한 오해를 한번 풀어볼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제가 만난 편집자분들은 대부분 조금의 고독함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다릅니다. 오늘의 주인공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생각의 힘 출판사의 정혜지 편집자님 모셔보겠습니다. 와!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주로 사회과학서를 작업하는 생각의 힘이라는 출판사에서 어, 우리 사회의 건전한 어, 담론을 형성하는 데 밑거름이 되는 책들을 <laughs> 출간하고 있습니다.
편집자 하면 조금 떠오르는 이미지가 이제 혼자 일하는 사람의 이미지가 사실은 강해요. 그래서 편집자님은 기획부터 편집까지 다 하시면서 조금 다른 느낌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편집자라는 직업에 대해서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는지.
뭔가 그냥 막연하게 책이 좋았고 글이 좋았고 그러니까 당연하게 <laughs> 출판사에서 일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책이 이렇게 시작부터 끝까지 요 책 한 권을 뚝딱 만들어내는 이 출판사라는 업이 너무 멋져 보였고 재밌어 보였고 잘할 것 같았고, 부끄럽지만 영화에 비유해서 말을 많이 하는 편인데 캐스팅부터 시사회 이런 것까지 다 이제 감독이 총괄해서 하잖아요, 진행을.
음.
요거를 만들기 위한 수많은 결정들이 진짜 정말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네네네. 맞아요.
하다못해 요 면지 색깔 하나 정하는 것도 그렇고 서체도 십 점 육이냐 십 점 칠이냐로 엄청 고민을 해야 되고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음. 맞아요, 맞아요.
손이 많이 들어간다.
네, 굉장히 많은 손이 들어가는 그런 작업이라서 감히 영화 감독에 한번 비유를 해봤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처음에 이 일을 잘 모르시거나 하면은 편집하고 글을 만들었어. 그럼 이걸 이제 제작에 넘겼어. 그럼 약간 손을 떼는 편집자들이 간혹 있는데 그런 큰 사고가 생길 수 있죠.
아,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홍보 마케팅도 마케터들은 대체로 그렇게 오래 볼 시간은 없고 빨리빨리 쳐내야 되니까, 그럴 때 근데 만약에 편집자가 등장을 해서 이 책은 원래 이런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이게 포인트입니다, 뭐 이런 걸 해주면은 더 잘 시너지가 나죠.
맞아요. 맞아, 맞아. 음. 음.
이제 저희가 앞에서 살짝 언급한 게 편집자가 단순 편집, 그러니까 빨간 펜 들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기획도 이렇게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보통 이루어지는지 그런 절차가 있나요?
오.
저 같은 경우는 저자에서 출발하는 기획인 것 같더라고요. 음. 극단적인 예인데 제가 어떤 A 작가님한테 너무 글을 받고 싶어요. 근데 A 작가님은 막 고래, 뭐 불가사리, 뭐 <laughs> 이런 약간 해양 동물에 대해 글을 많이 쓰셨는데 저는 냅다 얼룩말에 대한 책을 쓰자고 하는 거예요. 맨날 바다만 말씀하시다가 얼룩말을 얘기하면 되게 멋질 것 같다 막 이래서 하는데 잘 된 경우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주제에 대한 저의 의도와 생각이 앞서 버리면 안 되더라고요.
작가를 앞서면, 그쵸.
음.
네, 실패를 맛본 이후부터는 저자, 사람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편이고 그러다 보면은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이 작가님께는 이런 글을 쓰자고 하면은 좋겠구나, 모두가 행복하겠구나, 이런 게 조금씩은 보이는 것 같아서 그 방향으로 최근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편집자님의 어떤 기고문을 보면서 정말 좋았던 문장이 이제 책을 어렵게 만든다라는 문장이 되게 저는 와닿던데 어떤 의미로 말씀해 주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지금도 마감을 할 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음. 사고가 안 나는 마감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실은 우리 업 자체가 항상 변수가 생기고, 왜냐면 모든 과정마다 사람이 다 껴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한 권 한 권의 마감을 할 때마다 좀 처음의 마음가짐으로 <laughs> 알뜰살뜰하고 찬찬하게 쉽지 않게 무겁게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음.
맞아. 왜냐면 출판사 그 사업자 등록을 보잖아요. 대부분 좀 오래된 출판사는 제조로 돼 있어요. 오피스에 앉아서 막 이렇게 텍스트 치고 막 멋있게 키보드로 막 하는 것 같은데 제조야. 그러니까 사고가 어디서 발생하냐면
그렇죠.
맞아요.
갔는데 책 등이 안 맞는데. 갑자기, 어, 그렇죠. 소름 돋죠.
자주 그랬어요.
어, 그렇죠. 세 명이 확인해도 아무도 발견 못한 오타가 생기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자연 발생설도 있어요. 오타가 책 안에서 자꾸 생긴다.
<laughs> 자연 발생설.
그런 <laughs> 아, 이거 진짜, 진짜 맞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없다가도 생기는.
이 어렵게 만든다는 표현이 요즘 시대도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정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쉽게 생산되는 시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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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누구든 검색하면 나의 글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글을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줄까에 대한 그런 게 출판사에게 더 요구되는 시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음, 음, 음. 음.
음.
들어요. 저는 이제 편집자님 계신 생각의힘 출판사가 사실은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보통 이제 출판사들은 어쩔 수 없이 상업적으로 조금 유행하는 대중적인 주제를 가지고 책을 만드는데 약간 마이너한 주제를
음, 음, 음.
음.
가지고 독자들에게 생각할 거리를 주는데 생각의힘 출판사가 기획하는 포인트나 뭐 좀 중점 이런 게 있다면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우리의 특징이 뭘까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떻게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갈 때 음. 뭐를 고민하고 뭐를 붙잡고 뭐를 잊지 말아야 하는지를 그 생각할 겨를을 내어주는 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물론 이제 이런 책을 꾸준히 찬찬히 내기 위해서는 예술도둑처럼 <laughs> 네, 좀 많이 사랑받는 책이 나와주면은 약간 이렇게 균형 있게 우리의 원래 정체성을 잊지 않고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책이 하나하나 모이다 보면 결국 그 목록 자체가 우리가 지향하는 바가 아닌가.
앞서서 저희가 조금 조금씩 언급이 됐고 아마 영상 썸네일에도 들어갈 수 있는 책이 예술 도둑이라는 책인데
맞아요.
네.
예술 도둑.
예, 바로 밀리의 서재에서도 읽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책이 진짜 큰 사랑을 받았는데 제가 또 이동진 평론가의 팬인데 이달의 책에서 한번 뽑혔고 그 다음에
맞아요.
아.
올해의 책이 또 뽑혀요. 그 소개하시면서도 얘기하신 게 정말 이렇게 매혹적인 이야기를 많이 못 봤다 하면서 너무 재밌게 읽으셨다. 근데 지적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그 영업에 저도 당해서 그래서 저도 읽게 됐는데 이걸 예상하셨을까요?
음. 음.
이 책 진짜 잘 되겠다.
이거 실은 저는 처음에 하기 싫다 그랬었거든요.
네.
<laughs> 이거 나가도 되죠, 방송에?
아, 네.
어.
하기 싫다 그랬었어요. 생각의 힘이 참 좋고 찬찬하고 진지하고 멋진 책들 많이 하지만 조금은 더 많은 독자를 만나고 싶다. 분명 하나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데 예상치도 못한 대로 데려가서 독자한테 저마다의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책을 우리도 좀 해보지 않을래? 해서 막 알아보다가 대표님께서 예술도둑을 이제 저한테 링크를 주셨어요.
아.
한 줄로 말하면 간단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예술작품을 훔친 도둑 얘기예요. 막 궁금하진 않은 거예요.
진짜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정말 그래서 음 하는 마음으로 검토를 했는데 어머 도둑, 도둑도 이제 제 마음으로 훔쳐가 버려가지고 너무 재밌다. 이거 해야겠다. 대표님 이거 너무 재밌겠어요 해가지고 시작을 했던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이동진의 파이아키안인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야.
이달의 책으로 선정이 됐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 들었나? 근데 저는 이거 회사에 얘기 못했어요. 제가 얘기를 하는 순간 물을 수 없는 너무 큰 일이다라는 싶어서 일단 제 선에서 메일 보내고 답장이 오고서 요때 저는 이제 오픈을 했거든요.
출판을 하는 입장으로서 존경스럽다 싶은 생각이 드는 포인트가 뭐였냐면, 어쩔 수 없이 출판사도 사업체이다 보니까 절판을 해야 되는 책들도 있고 혹은 인기가 아주 많지 않은 책들도 있는데 그런 책들을 잘 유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트릭미러 이런 책들 보면은 절판의 위기에서도 지키는 책들이 되게 많다고 느꼈거든요.
음.
어떤 책들이 있으신지.
그동안 이제 생각의 힘 책은 약간 좀 사오십 대 남성 오피니언 리더층을 좀 공략하는 책들이 많았는데 저희도 약간 좀 삼공사공 여성들을 잡고 싶었고 저희가 갈 수 있는 한에서 최대한 잡아볼 수 있는 게 이 책이었는데 에세이이자 문화 비평이자 르포르타주거든요.
음.
근데 이 책이 정말 제가, 제가 편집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저는 이 책이 만약에 다른 데서 나왔으면은 진짜 질투나서 막 잠 못 잘 그런 책이고 제 인생 굽이굽이해서 지표가 될 그런 책이어서 깊은 고민 없이 <laughs> 종대를 찍고 계속 계약 유지를 하고 또 계속 계속 시도를 하는 게 그게 실은 저희의 어떤 정체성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와. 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책을 팔아서 얻는 수익, 재계약으로 얻는 뭐 내야 되는 비용 이런 것보다는 그냥 우리 출판사가 해야 할 일, 가야 할 길이 명확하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음.
고민할 이유도 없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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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이 얘기가 엄청 중요한 게 다 똑같진 않지만 한 오 년에 한 번씩 해외 도서인 경우에는 메일이 옵니다.
대표님 모르겠어요.
어, 이거 혹시 계약 다시 연장할래?
음, 음,
근데 공짜는 아니야.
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작권을 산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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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시 하려면 돈을 더 내야 돼요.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일쇄야. 근데 아직도 창고에 많아.
보통 이제 책을 한 번 딱 찍잖아요. 적으면 한 천오백, 이천 부, 좀 많으면 한 오천 부 딱 찍고 그게 팔 때가 좀 기다려요.
음, 음, 음.
처음에 딱 책을 내서 쫙 뿌렸어. 근데 안 나가면 그 소식을 듣지 못해요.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을 수 있죠. 그 선택들이.
그렇죠.
그쵸.
맞아요.
그럼 지금까지 좀 이렇게 여러 기획도 하셨고 편집에도 참여를 하셨는데, 그러면 혹시 최근에 일을 하시면서 뿌듯했던 순간이 있으셨어요?
음. 작년에 우리나라에 좀 많은 크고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네.
많은 크고 큰 일.
근데 저희가 그때 마침 작업을 하고 있던 게 요 국가는 어떻게 <laughs>
잠깐만.
아, 이게 전에 나온 거예요?
무너지는가? 딱 그 십이월에
아니, 미래를 보세요?
음.
미래는 이 피터 터친 교수님이 보셨는데, 쉽게 말해서 국가 붕괴에는 패턴이 있다라는 걸 말하는 책인데, 우리나라의 그 계엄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한국 독자들이 이 책을 어떻게 읽으면 좋겠는지 한국어판 서문을 급히 요청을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는 거예요, 서문이.
네. 음. 어머.
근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빨리 내야 될 것 같아서 울면서 인쇄기 돌렸는데 다음날 출근을 했더니 와 있는 거예요.
빨리 내야 돼.
이미 돌아...
<laughs> 어. 근데 서문이 내용이 너무너무 너무 좋아서 꼭 실어야 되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책의 앞뒤에 이런 면지가 들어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앞면지에 실었어요. <laughs>
보통 여기는 뭘 넣지
네,
네.
않잖아요.
아, 여러분, 면지라고 하면 이제 책 본문과 표지를
비워두는.
네.
연결하는 두세 장의 이제 종이를 저희가 제작 단계에서 넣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약간 두꺼운 보통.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면지에는 인쇄를 하지 않는 게 원래는 통상적인 건데 여기는 지금
맞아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해야 되니까. 근데 주로 출판사분들이 어, 우리 회사라면 시도도 못할 일인데
네.
그렇죠.
부럽다, 뭐 힙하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면서 잘한 건가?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
아, 그리고 오히려 이 서문이 중요한 만큼 일부러 강조했다고 독자들은 생각할 것 같아요.
음.
그러실 것 같아서.
그러니까 색을 다르게
네. 네,
네,
넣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편집자라는 일이 어떻게 보면 낭만적이고 재밌을 것 같은데 또 어떻게 보면 힘들겠다라는 생각도
음.
음.
들어요. 혹시 이제 일을 하시면서 좀 그만두고 싶다? 좀 내려놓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신 적 있으세요?
음, 음. 아, 저는 아다르고 어다른데 일은 그만두고 싶어요. 근데 책을 만드는 일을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음.
음.
오.
그럼에도 사람인지라 약간 마음이 좀 흔들리고 할 때면 제 인생의 바이블, 편집자로서 인생의 바이블인 책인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강원도 사북 탄광촌에서 있었던 광부들의 저항과 투쟁을 조세희 선생님이 카메라 들고 가서 사진 찍고 이제 원고 쓰셔서 한 기록물인데, 여기 면지에 이런 게 적혀 있거든요.
와.
나의 구식통신에 귀 기울여 달라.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 이 말이 제가 사회과학서를 주로 작업하는 이유랑도 연결이 되는데, 저는 세상에 고통이 진짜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책 구식통신에는 되게 많이 질기고 살뜰한 힘이 있어서 우리의 싸움으로, 그 어떤 분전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고통 많은 세상에서 조금이라도 더 나아질 수 있을까라는 논의를 끊임없이 주고받을 수 있는 게 진짜 너무 크고 귀중한 힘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늘상 약간 주문처럼 외우면서 좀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보통 출판계 아닌 친구들이 많은데 출판계 얘기하다가 애들이 야, 그렇게 힘들면 왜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다 무형문화재로 등록을 해줬으면 좋겠다.
음.
돈은 말도 안 되게 짜. 근데 이 행위를 하는 사람들은 말도 안 되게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너무 많은 일들을 하는데 그 마음이 뭐냐면 결국엔 이런 것들이 이어져서 또 누군가를 구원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 말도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이거에 대부분 뭐 출판계 좀 다니신 분들 다 동의를 해요. 맞아, 그 감각 때문이지 막 이러거든요.
맞아요.
무형문화재다.
제목이 남의 책인 만큼 편집자님이 읽는 다른 출판사의 어떤 책들 조금 만나보고 싶어요. 오늘 어떤 책 가져오셨어요?
저 두 개 갖고 왔는데 먼저 돌봄과 작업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제목에서 읽을 수 있듯이 돌보면서 읽고 쓰고 있는 열한 분의 이제 글을 모은 에세이인데요. 저는 이 책을 사랑에 대한 책이라고 소개를 하고 싶어요. 그 서유미 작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사랑은 해일과도 같아서 모든 것을 쓸어가 버렸다. 나는 속수무책인 상태로 거기에 잠겨버리는 것이다. 제게 이 문장이 해일처럼 왔거든요. 우리가 뭐 각자 처한 상황 다르고 입장 다르고 세부적인 디테일은 다르지만 인간 본연의 이야기는 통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은 이 열한 분이 자기 전문 분야에서 완전 짱짱하신 직업인 선배님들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읽다 보면은 일을 대하는, 삶을 대하는 이분들의 태도도 마음가짐도 배울 수 있어서 여러모로 보물 같은 책이라 추천을 드리고, 저의 얘기를 얹을 수 있는 기획을 할 때 이런 형태, 이런 꼴의 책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다음 책은 어떤 책인가요?
다음 책은 지금도 책에서만 읽을 수 있는 것인데요. 책 좋아하는 사람들이 환장하는 <laughs> 그런 책인데 경향신문의 김지원 기자님이 쓰신 책이고, 지금도 굳이 책을 통해서만 도달할 수 있는 세계가 있다. 우리가 이제 잃어버리고만 즐거운 읽기 경험을 다시 불을 지펴주는 음. 그런 재미난 책인데, 뭔가 내가 진짜 제대로 물어뜯고 뭔가를 탐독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아주 재미있는 책이 될 것 같고, 책 그리고 책을 만드는 일, 읽기라는 체험에 대한 통찰이 진짜 좋은 의미로 너무 뾰족해서 저는 읽을 때마다 엄청 공부가 되고
그렇죠. 네.
어.
우리 업계에 있는 사람들을 좀 이렇게 도닥여주는, 어루만져주는 그런
네.
잘하고 있어.
느낌이 들어요. 어, 어, 어,
아니, 제목을 보자마자 위안이 되는데요?
네,
진짜로.
네.
그래서 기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도 많이 들고, 아, 사람들이 책에 이런 마음을 얻는구나. 그 출판 노동에 따라붙는 어떤 각오, 수고, 고통 이런 거를 많이 이야기를 해주는 책이어서 완전 추천하는 책입니다.
네, 우리 생각의힘 정혜지 편집자님은 이제 트위터에서, 페이스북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니까 조금 더 자세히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간 내서 우리 남의 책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